이천십삼 년의 어느 날 미국 텍사스의 조엘이란 남자는 딸 사라와 함께 소박하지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고 있었습니다.
Monday at work, huh? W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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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나 비극은 정말 갑작스럽게 닥쳐옵니다.
Oh, ha ha.
동충하초의 변종이 인간 체내에 침투하여 신체 변이를 일으키고 이성마저 거세시켜 극도의 공격성, 폭력성을 보이는 감염체로 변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게다가 전염성도 있어서 이 감염체에게 물리거나 변종 포자에 노출된 사람도 감염체로 변이됩니다. 이 초유의 사태는 조엘이 사는 곳에도 들이닥쳐 조엘은 사라를 데리고 동생 토미와 함께 그 아비규환의 현장에서 탈출하려 합니다. 그러나 시시각각 몰려오는 감염체 떼와 그로 인해 발생한 혼란 속에서 사라가 부상을 입고 조엘은 사라를 안고서라도 필사의 탈출을 감행합니다.
Daddy, I'm scared.
그러나 중간에 사태의 확산을 막기 위해 출동한 군인과 마주치고 조엘은 사라와 자신은 감염되지 않았음을 어필하지만 군 부대에선 감염 가능성을 멋대로
Not sick.
Daddy, what about Uncle Tommy?
판단하여 둘을 사살하라 명령하고 그 총격으로 인해 사라가 사망하고 맙니다.
Please don't. Oh, no. Sarah. Move your hands, baby. I know, baby, I know. God. Listen to me. I know this hurts, baby. You're gonna be okay, baby. Stay with me. All right, I'm gonna pick you up. I know, baby. I know it hurts. Come on, baby, please. I know, baby. I know. Sarah. Baby. Don't do this to me, baby. Don't do this to me, baby. Come on. Come on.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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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이후 국제보건기구마저 백신 개발에 실패하여 감염 사태는 더욱 확산되고 미 정부는 질서 유지를 위해 각지에 계엄령을 선포하는 등 엄격한 통제 정책을 실시합니다.
Look at that.
뒤이어 유동인구 간 감염을 막기 위해 주요 도시들의 격리구역을 설정합니다. 그러나 이런 격리 조치는 필연적으로 원활한 식량 보급을 어렵게 했고 공포와 분노에 휩싸인 시민 중에서는 강압적인 정부에 대항하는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Just play it cool.
아예 조직을 이루어 독자적인 활동을 하는 파이어플라이라는 그룹도 생기죠. 실제로 피츠버그에선 해당 지역민들이 무장 봉기하여 군대를 몰아낼 정도로 혼란스러웠습니다. 조엘은 보스턴의 격리구역에서 살아가게 되는데
Out of ammo.
Shots count.
그 역시 식량 확보를 위해 밀수업에도 손을 대는 등 고된 삶을 이어갑니다. 죽은 딸을 가슴에 묻은 채. 그렇게 이십 년이 흐른 어느 여름날, 밀수업에 가담한 조엘 입장상 이곳저곳 다른 세력과의 마찰은 피할 수 없었고 자신의 동료인 테스를 습격한 로버트 일당과 싸움이 벌어집니다.
But hits in me. Look, I managed. Matter. What matters is that Robert.
조엘과 테스가 챙기려던 총기들을 로버트가 빼돌렸기 때문인데 추적한 결과 그 빼돌린 총기들이 파이어플라이의 리더 마를렌에게 넘어갔단 걸 알게 됩니다.
God damn I owed the Fireflies.
그런데 로버트를 족친 그 자리에 마침 마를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총상을 입은 채 말이죠. 이유인즉슨 어느 특정 물품을
Clean the fire.
I need something smuggled out of the city.
밀반출하던 중이어서 그에 필요한 총기들이 더 필요해 로버트가 빼돌린 총기를 건네받았던 것이고, 정부와 적대하는 파이어플라이의 리더이기에 밀반출 과정에서 군부대의 추적을 받아 총상을 입은 것이죠.
You do that, I'll give you your guns back. Then some. Then some.
마를렌은 어디까지나 자신은 돈을 주고 로버트로부터 총기를 받은 것이므로 공짜로는 못 돌려주겠다고 합니다.
For those guns. You want them back? You're gonna have to earn them.
자기 대신 그 물품의 밀반출을 도우면 자신이 받은 양의 두 배의 총기를 주겠다는데, 문제는 그 밀반출 대상이 실제로는 사람, 그것도 올해 열네 살짜리 소녀 엘리였던 것이죠.
How you holding up? I'm running on fumes. But I'll make it. Hey! Let her go. I'm staying. Ellie, we won't get another shot at this.
엘리는 달리 가족도 없었고 마를렌은 부상이 심해 엘리를 지킬 수 없어 조엘과 테스에게 파이어플라이 일당이 기다리는 보스턴 중앙청까지만이라도 엘리를 데려다 달라고 합니다.
Fireflies will meet you at the Capitol building. That's not exactly close. You're capable. You hand her off, come back, the weapons are yours.
그 거래에 응한 조엘과 테스, 이는 곧 군부대의 추적을 받게 됨을 의미합니다.
Let's go.
둘은 엘리를 보호하며 조심스럽게 이동하지만 훈련받은 군부대의 추적을 뿌리칠 순 없었고 결국 체포되고 맙니다. 꼼짝없이 끌려가 총살될 위기. 그런데 이때 엘리가 기습적으로 군인들에게 반격을 시도하고 이 때문에 틈이 발생해 조엘과 테스도 빠르게 대처해 군인들을 처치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 군인들은 마침 감염 측정 도구를 갖고 엘리를 스캔했는데 스캔 결과 엘리는 감염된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어린아이라도 감염체를 그냥 둘 순 없었습니다.
I'm not infected.
그러나 엘리는 자신이 감염된 게 아니라고 다급히 외칩니다.
No? She's lying.
감염체에게 물린 자국을 보여주며
Look at this.
I don't care how you got
물린 지 삼 주가 지났는데도 변이가 진행되지 않았다고 하죠.
Three weeks old. No, everyone turns within two days, so you stop bullshitting.
보통 물리면 이 일 내에 감염체가 되는데 삼 주가 되도록 멀쩡하다는 건 동충하초 변종의 항체를 갖고 있다는 뜻이죠.
It's three weeks. I swear. Why would she set you up?
마를렌이 엘리를 빼내려는 이유도 의료기구가 갖춰진 곳에서 항체를 이용해 백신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일단 엘리의 말을 믿고 중앙청으로 이동하는데 그들을 위협하는 건 군부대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본능만 남은 채 거리를 배회하는 감염체들도 피해야 했습니다. 때때로 위기에 몰리지만 그들은 결국 살아남아 약속 장소인 중앙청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미 중앙청에서 기다리던 파이어플라이 일당은 군부대에 의해 사살당한 상태였습니다.
No. No, no, no.
이에 테스는 완전히 절망합니다.
Maybe they, uh, maybe they had a map, or, uh...
사실 얼마 전 처했던 위기 상황 때 이미 감염체에게 물렸고 변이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Oh, Christ.
백신의 희망을 막 찾았지만 의료시설까지 안내하기로 했던 사람들이 모두 죽은 데다 엘리 역시 서쪽 어딘가에 있다고만 들었을 뿐 그
Earps, right? You mentioned that it was someplace out west.
They are.
의료시설의 위치를 정확히 몰라서 희망이 끊긴 것입니다.
This was three weeks.
더군다나 다시 군부대가 들이닥치게 되고 이미 삶을 포기한 테스는 마지막 우정을 발휘해 자신이 군부대를 상대하는 동안 조엘의 동생 토미가 살고 있는 곳으로 일단 엘리를 데려가 달라고 합니다.
They're here. I... No, no, just go!
테스의 희생으로 탈출한 조엘과 엘리, 둘은 일단 테스가 말한 대로 토미가 사는 잭슨 카운티를 목적지로 두고 이동합니다.
테스가 토미가 있는 곳으로 가라고 한 이유는 토미가 한때 파이어플라이 소속이었기 때문에 다른 파이어플라이 일행의 위치나 의료시설의 위치를 알 수도 있어서입니다.
I was a soldier close with his brother Tommy.
마를렌이 조엘에게 엘리를 맡긴 것도 토미로부터 조엘에 대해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Said if I was ever in a jam, I could rely on him.
정작 조엘 자신은 이쯤에서 포기할까 했지만 테스의 유지도 있고 백신에 대한 어렴풋한 희망, 그리고 군부대에 쫓기는 입장이라 보스턴 격리구역으로 돌아가기도 힘들어진 상황 때문에 일단 엘리를 데리고 계속 움직입니다.
Was it before or after he left your little militia group?
단 엘리에게 신변의 안전을 위해 절대 다른 이들에게 면역임을 드러내지 말 것과 내 지시를 따를 것을 단단히 당부합니다.
Secondly, don't tell anybody about your condition. They think you're crazy. And lastly, you do what I say when I
엘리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당차고 어른스러웠습니다. 수영 못하는 것만 빼면 대체로 조엘의 지시대로 침착하게 움직이고 가끔은 도움도 주었죠. 조엘은 먼저 옛 동료 빌의 집을 경유지로 삼아 들른 후 차 한 대만 마련하게 도와달라고 합니다. 밀수업을 하면서 조엘에게 도움을 받았던 빌은 승용차 한 대를 찾아 고치는 걸 도와줍니다.
Well, it is a joke. Joel needs a car.
물론 그 와중에도 감염체들과 맞닥뜨리게 되어 위험천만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죠. 우여곡절 끝에 간신히 차를 구하고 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된 조엘과 엘리.
We square.
We're square.
And get the fuck out of my town.
함께 역경을 헤쳐나가는 엘리는 조엘에게 친근함을 느낍니다.
Hey, what happened to sleeping?
하지만 조엘은 엘리를 바라볼 때마다 마음속 한켠이 왠지 모르게 아파옵니다.
Okay, I know it doesn't look like it, but this here is not.
그래서 약간 무뚝뚝한 태도를 보이죠. 그 후 피츠버그를 경유하게 된 일행. 하지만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는 강압적인 군대나 감염체만 위험한 게 아니었습니다. 점점 피폐해지는 삶을 견디지 못하고 강도떼가 된 사냥꾼들도 큰 위험이었습니다. 사냥꾼들은 과거 파이어플라이의 지원으로 군부대마저 몰아내고 나중엔 파이어플라이 지원군까지 쫓아낼 정도로 무서운 존재들이었습니다. 놈들의 습격으로 조엘과 엘리가 탄 차가 부서지고 둘은 놈들과 죽느냐 죽이느냐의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도 최대한 싸움을 피하기 위해 고장난 엘리베이터 통로로 이동하던 중 엘리가 무사히 위층에 오를 무렵 엘리베이터가 그만 땅에 떨어지면서 엘리를 받쳐주던 조엘도 같이 떨어지고 맙니다.
You find me something to climb on.
조엘은 일단 엘리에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라 말하고 다시 위로 올라가려 합니다. 그러나 거의 다 오를 무렵 사냥꾼 한 놈이 기습, 위기에 처합니다. 이때 엘리가 다가와 총으로 사냥꾼을 쏴 죽이고 조엘을 구합니다. 엘리는 감염체도 아닌 사람을 쏴 죽인 것에 적잖은 충격을 받았는데 조엘은 고맙다는
I shot the hell out of that guy, huh?
And you just hang back like I told you to.
말은커녕 왜 기다리라는 자신의 지시를 어겼냐고 꾸짖습니다.
But hey, Ellie, I, I know it wasn't easy, but it was either him or me.
두려움을 억누르고 도왔건만 오히려 꾸짖음을 듣자 엘리도 칭찬 한마디가 그리도 어려우냐며 분노와 서러움을 터뜨립니다.
Thanks for saving my ass. You got anything like that for me, Joel?
하지만 조엘은 그럼에도 그냥 가자고 한마디 할
We gotta get going.
Lead the way.
뿐입니다.
다시 어색해진 둘. 그 와중에도 사냥꾼들은 눈에 불을 켜고 조엘과 엘리를 찾습니다. 혼자서 뚫고 지나가는 게 어려워지자 조엘은 방금 전 말다툼도 잊고 해서 엘리에게 저격 지원을 맡기며 상호 신뢰를 쌓으려 합니다.
You reckon you can handle that?
이러니 저러니 해도 조엘 역시 엘리의 감정이 신경 쓰이는 듯합니다.
I sort of shot a rifle before, but it was at rats.
그리고 엘리는 믿음에 보답하는 듯 훌륭하게 저격 지원을 해내고 조엘은 다시 한번 신뢰의 표시로
A little more your side.
Okay.
적에게서 얻은 권총을 엘리에게 쥐어줍니다. 조엘과 엘리가 도저히 잡히지 않자 악에 받친 사냥꾼들은 군부대에서 탈취한 기관포를 달아둔 장갑차까지 동원하며 숨통을 조입니다. 간신히 놈들을 피해 달아나나 싶다가도 곧바로 습격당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습격한 이들은 사냥꾼이 아니라 둘처럼 사냥꾼들을 피해 숨어있던 헨리와 샘 형제였습니다. 그들은 서부 지역에 있는 파이어플라이 세력에 의지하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I'm Henry. This is Sam.
토미가 있는 잭슨 카운티로 가기 전에 파이어플라이와 만나 의료시설의 위치를 알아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조엘과 엘리도 헨리 일행과 합류합니다.
Down the night. I guess we best rest up.
헨리는 도시 바깥 폐쇄된 군 방송탑에서 다른 생존자들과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This is us. There's an abandoned military radio station just outside the city.
방송탑으로 가기 위해 여전히 근처에서 삼엄하게 경계를 서고 있는 사냥꾼들을 피해 사다리를 거쳐 올라가는데 중간에 그 사다리가 끊겨 조엘이 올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사냥꾼들의 추격이 거세어지자 헨리는 샘을 데리고 그냥 먼저 도망칩니다. 하지만 엘리는 기껏 올라온 곳에서 내려와 조엘과 함께 움직입니다. 그만큼 엘리가 조엘을 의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다른 길로 도망치다가 끊어진 다리까지 몰리게 되고 조엘과 엘리는 운명의 모든 걸 맡기고 다리 밑 강물로 뛰어내립니다.
How many bullets do you have left?
Are you?
격류에 휘말린 조엘과 엘리. 그러나 헨리와 샘이 하마터면 익사할 뻔한 둘을 건져냅니다.
Henry! He's awake!
물론 조엘은 자신을 버리고 간 헨리에게 분노를 표하지만 헨리는 당신이 내 입장이었으면 어땠겠냐고 반문하며 어찌되었건 다시 돌아와 살린 것도 사실이라고 대답합니다.
If it was the other way around, would you have come back for us? Saved you.
엘리도 이에 수긍하며 조엘을 말리고 결국 다시 의기투합합니다.
You saved me too. We would have drowned.
사냥꾼에게서 벗어나자 어김없이 감염체들이 위협을 가합니다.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샘 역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른스러운 면모를 보여주지만 그래도 아이를 둘이나 데리고 다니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사냥꾼들은 장갑차와 저격수까지 파견하여 집요하게 일행을 쫓습니다. 하지만 사냥꾼을 겨우 물리치자마자 곧바로 감염체들이 쏟아져 나와 샘과 헨리가 위기에 처하는 등 아주 잠깐 동안 숨고를 틈도 없었습니다.
겨우겨우 방송국 건물까지 도착한 일행. 그러나 헨리가 말한 다른 생존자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I don't think anyone from my group is gonna show up.
이래서야 파이어플라이가 어디 있을지 알아내는 것도 어려워진 난처한 상황. 그러나 그들에게 닥친 운명은 더욱 가혹했습니다. 사실 헨리의 동생 샘이 감염체에게 습격당했을 때 물렸던 것입니다. 샘도 자신의 운명을 짐작했는지 감염체들도 사실 이성이 남아있는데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닐까라는 말을 하며 두려움을 내비치죠.
What if the people are still inside? And what if they're trapped in there without any control of their body? Scared of that happening to me.
그리고 결국 완전히 감염체로 변이되고
Shit, he's turning! That's my fucking brother!
Screw it!
Shit!
Ellie? Ellie, are you all right?
Uh, oh my god.
See ya.
헨리는 자신의 손으로 동생을 쏜 뒤 완전히 절망에 빠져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Henry? Henry, no!
Oh my god.
그렇게 잔인했던 여름이 지나고 조엘과 엘리는 가을을 맞이합니다. 헨리가 말했던 다른 생존자들도 끝내 나타나지 않아서 당초 예정대로 토미가 있는 잭슨 카운티로 향하며.
Jackson County. Means we're close to Jackson City, right?
Shouldn't be more than a few miles.
You ready to see dear old brother?
I'm just ready to get there.
You nervous?
I don't know what I'm feeling.